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포항MBC 뉴스데스크 시작합니다. 코로나19 사태와 1년 넘게 지속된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우리나라와 러시아 간 경제 교류가 급격히 위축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양국의 지방정부 간 경제 교류는 조금씩 살아날 조짐을 보이고 있다고 하는데요. 어떻게 된 일인지 이규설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1년 넘게 계속되고 지금도 바흐무트 전선을 중심으로 치열한 공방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서방은 러시아에 대한 경제 제재에 나섰고 우리나라도 동참하면서 한러 경제 교류에도 먹구름이 드리워졌습니다. 하지만 우려와 달리 바닷길을 통한 경제 교류는 오히려 활성화되고 있습니다. 한국과 러시아를 잇는 하늘길이 막히면서 러시아 사람들은 극동의 블라디보스토크에서 배를 타고 한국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반도체 등 일부 수출 제재 품목을 제외하고 중고자동차와 중장비, 식품과 담배 등은 예전처럼 정상적으로 수출되고 있습니다.
Очень большое доверие к качеству корейских товаров, и это тоже очень сильно влияет.
특히 서방 국가들이 완성차 수출을 규제하면서 중고자동차 수출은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중국의 한 해운업체는 중고차 수출을 위해 포항 영일만항과 러시아를 잇는 신규 항로 개설을 추진 중입니다. 사정이 이렇다 보니 최근 국내 한 해운업체는 포항 영일만항과 러시아 블라디보스토크 간 국제 카페리 신규 운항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특히 러시아를 중심으로 한 한중일러 물류 네트워크의 활성화를 재개하고 있으며 관계기관 간의 다양한 접촉을 진행하여 가시적인 성과를 이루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포항시는 그동안 러시아 항로 신규 개설을 위해 노력해왔는데 선뜻 나서는 업체가 없어 성과를 거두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하늘길이 막히면서 예상치도 못했던 새로운 바닷길이 열리게 된 겁니다.
지방정부 차원에서는 중국, 러시아 지방정부와 민간 교류 협력을 계속 이어가야 합니다. 예를 들면 포항국제불빛축제와 동북아 CEO 경제협력 포럼을 매개로 포항 훈춘 핫산 삼각협력을 지속해야만 합니다.
러시아 제재 국면이 지자체 입장에서는 오히려 기회일 수 있습니다. 중앙정부보다 부담이 적고 러시아도 속으로는 한국과의 경제 협력을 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MBC NEWS 이규설입니다.
일본 정부가 역사적 진실을 왜곡해 독도에 대한 부당한 주장을 담은 초등학교 교과서를 검정 통과시킨 데 대해서 경상북도가 강력하게 규탄하고 나섰습니다. 이철우 경북도지사는 오늘 규탄 성명서를 통해 일본 초등학교 사회과 교과서에서 대한민국 땅 독도를 한국이 불법 점거하고 있는 일본의 고유 영토라고 기술하는 것에 대해서 즉각적인 시정과 사죄를 요구했습니다. 또 독도는 역사 지리적으로나 국제법적으로 명백한 대한민국 고유의 영토임에도 불구하고 일본의 역사 왜곡 교육이 멈추지 않고 있다며 이는 한일 양국 미래 세대의 상호 이해와 신뢰를 저해하는 행위라고 경고했습니다. 포스코가 정비 전문 자회사 설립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기존 협력사들을 통합해 오는 6월 설립하겠다는 계획인데요. 노동계에서는 정규직 전환을 회피하기 위한 꼼수라며 반발하고 있고 지역사회에선 지역경제에 미칠 악영향을 우려합니다. 박성아 기자입니다.
포스코가 제철소 설비 정비를 전문으로 하는 자회사 설립 계획을 밝혔습니다. 포항과 광양제철소 정비협력사 20여 곳을 대상으로 통합을 진행해 오는 6월 출범할 계획입니다. 포스코가 밝힌 자회사 설립의 이유는 설비 경쟁력 강화와 전문성 확보입니다.
지난해 9월에 발생한 냉천 범람 사고로 큰 침수 피해를 입었던 포항제철소 설비를 복구하는 과정에서 저희는 체계적인 정비체계 구축과 정비기술 향상이 매우 중요하다고 인식하였습니다.
하지만 노동계 이야기는 다릅니다. 하청 노동자 정규직 전환을 피하기 위한 꼼수라는 겁니다. 지난해 대법원은 포스코 사내 하청 노동자들이 포스코를 상대로 제기한 근로자 지위 확인 소송에서 노동자들의 손을 들어줬습니다. 하청 노동자들이 포스코의 지시를 받고 사실상 정규직과 같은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직접 고용해야 한다고 판결했습니다. 금속노조는 포스코가 정규직 전환을 회피하고 추가 소송을 막기 위해 정비 분야부터 자회사 설립에 나선 것이라며 자회사 설립을 반대하고 나섰습니다.
대법원이 하청사 직원도 정규직이라고 판결을 내렸는데도 불구하고 포스코는 대법원 판결을 무시하고 우리 하청사 직원들이 불법 파견 소송을 하지 못하도록 더러운 꼼수를 부리고 있습니다.
지역 경제에 미칠 영향에 대한 우려도 나오고 있습니다. 협력업체들과 거래하고 있는 지역 영세 업체들의 타격이 예상된다며 구제 방안의 필요성이 제기됐습니다.
거래처가 단절되는 그런 현상이 반드시 발생하게 될 겁니다. 지역 경제에 악영향을 미치게 마련이죠. 그런 것들이 또 연쇄적으로 지역 경제에 영향을 미칠 건데 저는 이러한 부분들을 고려해서.
정비부문 협력사 대표들의 간담회에서는 제대로 된 소통 없이 회사를 정리하라는 일방 통보는 문제의 소지가 많다는 비판이 나왔습니다. 포항상공회의소는 촉박한 사업 추진으로 협력사 재산권과 거래업체 피해 등에 대한 우려의 목소리가 높은 만큼 포스코 측의 관련 내용을 건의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MBC NEWS 박성아입니다.
지난해 9월 태풍 힌남노가 불러온 포항제철소 침수 사태에 대한 135일간의 기록이 책으로 발간됐습니다. 포스코가 발간한 함께 만든 기적, 꺼지지 않는 불꽃은 태풍 힌남노로 인해 포항제철소가 침수되는 초유의 사태가 발생한 뒤 모두가 힘을 모아 재난을 극복해가는 과정이 기록돼 있습니다. 지역학과 사회학, 문학 등을 전공한 집필진 19명이 피해 현장을 둘러보고 복구 작업에 참여한 이들을 인터뷰하면서 생생한 현장의 이야기를 담았습니다. 원전마을로 불리는 경주시 양남면 나아리 이장 선거가 최근 관심을 끌었는데요. 석 달 만에 재투표를 하는 등 논란 끝에 7년 만에 새 이장이 선출됐습니다. 원전 지원금 수십억 원을 어떻게 썼는지 회계 투명성과 방사능 누출 문제 같은 현안들에 대해서 신임 이장의 견해를 한번 들어봤습니다. 장미쁨 기자가 전하겠습니다.
또 그러니 이쪽 대책이라기보다 그렇기보다 그분들이 그런 말씀을 주셨어요.
마을 역사상 첫 투표를 통해 원전마을 대표로 취임한 김철종 신임이장.
그래서 제가 그 공약에도 어른을 공격.
가장 시급한 문제로 원전지원금 수십억 원이 투입된 풀빌라 사업 인수인계를 꼽았습니다. 주민들로 구성된 인수위원회를 꾸려서 회계 투명성을 확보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만약에 그런 게 있다면은 좀 비리라든가 좀 잘못된 점이 있다면 저희들이 아마 알 수 있으라고 봅니다. 또 필요하다면 나중에 또 외부 감사를 들여서라도 또 살펴봐야죠.
최근 논란이 된 방사능 오염수 누출 등 주민 환경 문제에 대한 경주시의 대처에는 아쉬움을 표시했습니다.
그러한 부분을 시료 채취를 해서도 뭐 그 발표가 우리나라에는 그런 기준점이 없다, 괜찮다. 결과적으로 그게 저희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안 되는 게 가장 불만이고,
원전으로부터 반경 1.5km 안에 마을 전체가 다 포함돼 있다 보니 다른 마을은 알지 못하는 피해에 노출돼 있다고 밝혔습니다.
여기는 기본적으로 사람이 거주를 하려고는 안 오거든요. 집가가 엄청나게 차이 납니다. 여기하고 양남 소재지하고 굉장히 차이 나는 부분들을 설득을 시키고
원전 사업자인 한수원과는 원전의 최인접 마을로서 동반 성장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실질적으로 머리를 안 떼고 말만 같이 상생하자고 할 것이 아니고 실질적으로 저는 부딪혀 가지고 하고 협력할 건 협력하고 또 예를 들어서 우리가 또 부당한 거는 그런 거는 환경 문제라든지 이런 거는 계속 또 주장할 건 주장하고.
수년간 이어진 지원금 논란과 주민 간의 갈등 속에서 첫 투표를 통해 새로운 이장이 선출된 만큼 앞으로의 행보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MBC NEWS 장미쁨입니다.
시골 마을에 있으면 시골에 있으면서도.
환경부가 신한울 3, 4호기 건설과 관련해 온배수가 바다에 미치는 영향을 4계절에 걸쳐 확인할 것을 주문했습니다. 녹색연합이 정의당 이은주, 류호정 의원실을 통해 확보한 울진 신한울 3, 4호기 환경영향평가서 초안 검토 의견에는 여름과 가을에만 조사가 실시돼 봄과 겨울도 포함하라고 지적했습니다. 또 냉각수 유입과 유출의 온도차를 계획한 9.37도보다 줄이는 방안과 온배수로 인한 해양 환경 변화를 완공 후 5년 이상 모니터링할 필요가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지난 2021년 헌법재판소가 정신적 손해배상을 규정하지 않은 채 국가배상 청구권을 금지한 5.18 보상법은 위헌이라고 결정했었는데요. 이후 대구와 경북에서도 5.18 유공자와 가족 등 110여 명이 국가를 상대로 소송을 냈습니다. 대구에서도 처음으로 국가가 정신적 손해를 피해자들에게 배상하라는 판결이 나왔습니다. 김은혜 기자입니다.
1980년 당시 대구 지역 대학생이었던 5.18 유공자와 그 가족들은 지난 2021년 말 국가를 상대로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냈습니다. 이들은 군부 세력에 저항하는 시위와 활동을 했다는 이유로 불법 체포에 이어 구금까지 당했습니다. 고문으로 인한 신체적 피해와 후유증, 사회적 낙인에 시달리게 한 정신적 피해를 국가가 책임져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1년 5개월여 만에 대구지방법원은 계명대 졸업생 3명과 사망한 유공자 가족에게 원고 일부 승소 판결을 했습니다. 손해배상액은 각각 3천여만 원에서 1억여 원입니다. 재판부는 위헌 무효임이 명백한 계엄포고에 따라 피해자들을 영장 없이 체포 구금했고 이후에도 경제 사회적 활동에 상당한 불이익을 받은 것으로 보인다고 판단했습니다. 정신적 손해가 있더라도 손해배상 채권 소멸시효가 만료됐고 이전에 지급받은 보상금에서 공제해야 한다는 정부의 주장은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또 국가가 고문을 인정할 만한 객관적 증거가 없다고도 주장했지만 법원 판단은 달랐습니다.
체포를 하고 구금을 하고 또 수사를 진행했고 거기에 따른 재판을 받은 것 자체, 그 전체의 과정 자체를 이번에는 법원에서 일련의 작용 자체를 하나의 불법 행위로 구성을 해서 거기에 대해서 그 국가의 책임을 물었다는데 큰 의미가 있습니다.
하지만 지속적인 사찰과 감시는 증거가 없다며 인정되지 않았습니다. 이들이 청구한 손해배상액은 2억여 원에서 4억여 원, 구금 일수만 고려한 손해배상 산정에도 당사자들은 아쉬움을 나타냈습니다.
대구지법에는 12건의 관련 소송이 선고를 앞두고 있습니다. 광주와 대구에서 원고 승소 판결은 잇따르고 있지만 실질적인 배상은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정부가 대부분 항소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법원이 국가가 가해자로서 인정을 하고 피해를 보상하라는 거거든요. 법무부가 거기에 반해서 폭력이나 고문에 대한 증거가 없다고 해서 항소한다는 것은 피해자에 대한 2차 가해다라고 저희들은 생각을 하고.
5.18 유공자들에 대한 정신적 피해 보상을 개별 법원에 맡기지 말고 입법을 통해 제도로 해결해야 한다는 목소리도 여전합니다. MBC NEWS 김은혜입니다.
울진군은 군민들이 재난과 사고로 피해를 입을 경우 보상받을 수 있는 군민안전보험에 가입했다고 밝혔습니다. 울진에 주민등록을 둔 군민이면 별도의 절차 없이 자동으로 보험 수익자가 되며 최대 2,500만 원까지 보장받을 수 있습니다. 보장 항목은 폭발, 화재, 농기계 사고, 야생동물 피해, 사회 재난 사망 등 26개 종류입니다. 영덕군 의회가 오늘 임시회를 열고 김성철 의원이 대표 발의한 영덕군 지역상품 우선구매에 관한 조례안을 처리했습니다. 이 조례안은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서 관내 공공기관이 공사 및 용역과 관련해서 관내 상공인의 상품을 우선 구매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또 김일규 의원은 5분 자유발언을 통해서 영덕 지역 174개 양봉농가 가운데 66%가 기후변화와 꿀벌 진드기 등의 피해를 입어 꿀벌 질병 방지와 밀원숲 조성 등 실질적인 대책 마련을 촉구했습니다.